자, 마더텅 구 강의 구 번입니다. Right, 권리는 그리고 특히 in particular 인간의 권리, 즉 인권은 can be divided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Into 무엇으로? Two broad categories 두 가지의 폭넓은 개념으로. Current 즉 negative right, 그래서 부정적인 게 아니라 여기서는 소극적인, 그래서 소극적인 권리와 positive right 적극적인 권리, 이렇게 두 가지로. 자, 소극적 권리는 반영합니다. The vital interest 필수적인 이익을. Interest가 관심, 흥미란 뜻도 있지만 이익, 이자 이런 뜻도 있죠. 여기서는 이익이 되겠지. 자, that 뭐냐면 인간이 가진 해서 목적 없죠. 자, 그러면서 in 동명사 뭐뭐 함에 있어서죠. 그래서 being free from 하면 무엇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그죠? 무엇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그래서 outside interference 해서 외부의 방해로부터 자유로워짐에 있어서 인간이 가지는 그런 필수적인 이익을, 됐나요? 어, 이렇게 반영하는 겁니다. 자, 권리는 guaranteed, 피피죠. 보장된. 어디에서? 이게 그거 권리 장전을 얘기하죠. 그래서 the Bill of Rights 권리 장전에서 보장되는 그런 권리는, 자, 그래서 여기서는 which are이 생략이 되는 거고, 그래서 뭐 freedom of speech, assembly, religion and so on에서 뭐 이렇게 표현, 집회, 종교 그리고 기타 등등의 자유에 해당하는 이런 권리들은 fall within this category, 이 카테고리에 fall within 포함이 된다. 어디 안에 떨어진다? 포함이 된다. As do the right 권리가 그러한 것처럼, 뭐뭐한 것처럼, 그래서 뭐한 것처럼, 속하는 것처럼 해서 do는 앞에 fall을 fall within을 가리키는 대동사죠. 대동사. 이런 거 잘 보셔야 된다. 그 다음 어디에 대한 권리? To freedom 자유, from injury 부상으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to privacy 그리고 뭐다? 어, 사생활에 대한 자유. 됐나요? 자, 에 대한 권리가 그러한 것처럼.
되셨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전부 다 뭐다? 어, 이러한 기본 권리 개념에 들어가는 거다. 소극적인 그런 권리의 개념 안에. 자, correlating 하면 이제 ing인데, 자, 여기서 하나 주의해야 되는 게 with these 하고 동사가 나오죠. 근데 correlating 얘가 만약에 동사, 동명사, 동명사 주어라면 당연히 단수 처리가 돼야 되는데 아니지. 그래서 뭐다? 얘가 주어입니다. 얘가. 그래서 이렇게 꾸며주고 나와. 그래서 주어가 뒤로 가는 결국 뭐다? 얘는 원래 보어. 그래서 뭐다? 보어 도치야. 보어 도치. 알겠죠? 그래서 보어 도치다. 자, 그래서 수일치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자, 그래서 correlate with 하면 관련이 있다. 그래서 이것과 관련이 있다. 뭐가? 의무들이. These는 앞 내용 거 얘기하는 거죠. 앞에 거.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이 있다. 의무들이. 이러한 의무들이. 알겠지? 그래서 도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duties that 어쩌고 저쩌고 are correlating 이렇게 가야 되는 건데 보어를 먼저 앞에 당겨 쓴 겁니다. 주의하시고. 그리고 correlate 자체가 지금 자동사로서 with와 합쳐져서 무엇과 관련이 있다 이 말이지. 조심하셔야 됩니다. ing 수일치 다 조심하시고, 그 다음 그럼 어떤 의무들이냐? We all have not to interfere. 해서 우리가 우리 모두가 방해해서는 안 된다는, 그래서 have not to 부정사, 뭐뭐 하면 안 된다. 그래서 have not to 부정, 원래 have to 부정사 뭐뭐 해야 한다잖아요. 그거를 부정문을 해서 뭐뭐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음. 아, sorry. 그것보다는 여기서는 이렇게 봐야지. have not to 할 때 have는 동사기 때문에 not to 이렇게 올 수가 없죠. 그래서 뭐다? 우리 모두가 가지지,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권리. 그래서 목적 없고, 그 다음에 뭐 하지 않기 위해서 not to 부정사에서 부사적 용법. 이렇게 봐야 되겠지. 그지? 잘 봐두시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밤 열한 시 반, 열두 시 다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수업 끝나고 제가 추가로 찍고 있는 건데, 아, 힘드네요. 이해해 주시고. 자, 어쨌건. 그래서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다른 사람의 추구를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가지게 되는 권리. 됐나요?
그래서 뭐냐면 추구인데 어디에 대한 추구? 이러한 이익과 활동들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추구를 방해하면 돼, 안 돼? 그지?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가지게 되는 권리. 알겠죠? 그래서 얘는 목관대. 그래서 which로 바꿔 쓸 수도 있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 positive right, 긍정적 권리, 아니, 적극적 권리는 반영합니다. 필수적인 또 이런 이익을. That 뭐냐면 human beings have, 인간이 가지는, 해서 또 목적 없죠? 그래서 목관대. 또 동인 동명사죠. 뭐 함에 있어서 특정한 혜택을 받음에 있어서 인간이 가지게 되는. 자, 되셨죠? 그 다음 갑니다. 자, 그것들은 권리입니다. 여기서는 이 they는 적극적 권리 말하죠. 자, 뭐 하는 to have others provide 해서 다른 사람들이 제공하도록 만드는, 다른 사람들이 제공하도록 만드는 해서 이거 오형식 구조네. right 다음에 형용사 용법인데 그 안에서 오형식 구조. 그래서 목적어의 목보. 그래서 목보 자리에 지금처럼 원형을 쓴 겁니다. 그러면서 provide A with B 해서 A에게 B를 제공하다죠. 다시 말해 그들은 권리인데 다른 사람들이 제공하도록 하는, 우리에게 뭘 특정한 재화와 서비스와 기회를 제공하도록 하는 권리. 그게 적극적 권리. 어, 그렇네요. 말 그대로 소극적 권리는 말 그대로 뭐랄까요? 조금 말 그대로 기본권적인 그런 권리를 말을 하는 것인데 얘는 말 그대로 좀 더 확장된 권리죠. 이런 뭐 특정한 재화나 서비스, 기회 이런 거에 대해서까지 요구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그래서 조금 확장된 권리다. 그래서 소극적 권리는 기본권에 가까운 것이고 적극적 권리는 좀 확장된 개념을 얘기하는 것이다. 자, 오늘날 자 이런 적극적 권리는 종종 이루어집니다. 뭐 하도록? to부정사죠. 포함하도록 권리를. to 어디에 대한 권리? 그래서 교육과 의료와 그다음 equal job opportunity, 동등한 직업의 기회.
Comparable pay. 그래서 좀 뭐다? 비교 가능한. 그지? 즉 타당한, 아, comparable 타당한 그런 지불. 그리고 기타 등등에 대한 권리를 포함을 하게 되도록 이루어집니다. 또 나왔네. 자, 관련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이러한 것들과 관련이 됩니다. 뭐가? 적극적 권리는 해서 이렇게 수일치되는 거다. 그죠? 그래서 appropriate parties, 이게 해당 집단이죠. 그래서 해당 집단이 하고 어? to부정사네. 그럼 뭐야? for 다음에 to부정사면 의미상 주어의 뭐다? 이거는 의미상의 동사. 그래서 은는이가 해석을 해야 되죠. 그러면서 얘는 앞에 명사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 그래서 얘들이 뭐뭐를 하는 적극적 권리. 아, 그렇죠. 저거는 뭐다? 적극적 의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서 appropriate가 어, 어떤 적절한 그런 당사자들 해서 이해관계 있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이해관계 있는 사람들이 해당 집단이라고 합니다. 자, 어쨌건 해당 집단이 to assist individuals, 뭐다? 개인들을 도와주는 그런 적극적 의무. 자, 뭐에 있어서? in their pursuit of, 무엇에 대한 추구에 있어서. 그래서 이러한 이익의 추구에 있어서. 알겠죠? 그럼 여기서 말한 이러한 이익은 뭐야? 앞에 요 내용들을 얘기하는 거지. 이러한 이익들은 앞에 나온 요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이런 것들. 이렇게 되겠죠. 그치? 자.